Hi. 자, 유닛 1. 오늘은 접속사다, 그죠? And, but, or, so 이거를 접속사라 그래요. 접속사. 접속이라는 거는 뭐냐면 양쪽의 거를 붙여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되게 중요한 개념이 하나 있는 게 단어는 단어랑만 붙일 수 있고 구라는 거는 그 주어 동사가 없는 거 말하는 거거든요. 뭐 구랑 구 혹은 문장과 문장, 절이라는 건 문장과 문장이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접속사가 이렇게 있으면 접속사를 중심으로 이렇게 시소 모양을 만들어요. 그러니까 삼각형을 만들어 보면 얘 양쪽의 모양이 똑같아야 돼요. 꼭 기억하셔야 돼요. 양쪽의 모양이 접속사는 반드시 똑같아야 돼요. 명사면 명사, 뭐 ing면 ing, 문장이면 문장. 그죠? 이게 시험에 나와요. 자, and라는 거는 그리고란 뜻인 거 다 아시죠? 그다음 both A and B는 A와 B 둘 다란 뜻이에요. I like both pizza and pasta. 나는 피자와 스파게티, 파스타를 다 좋아한다. But이라는 거는 그러나, 그런데 란 뜻이죠. I can't remember her face but not her name. 나는 그냥 얼굴은 기억이 할 수 있는데 이름은 잘 모르겠어 이 말이죠. But이라는 거는 양쪽이 반대가 되는 거죠. 뒤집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양쪽의 그 뜻이. 자, 밑에 보시면 or이라는 거는 나, 뭐뭐나 혹은 뭐, 뭐 혹은 또는. Which do you like better? 어떤 거 더 좋아? Summer or winter? 여름이 좋아? 뭐 겨울이 좋아? 이 말이죠. 그 다음에 either A or B는 A 혹은 B란 뜻이죠. A나 B 둘 중에 하나여야 돼요. 그죠? A 혹은 B. So는 그래서란 뜻이죠. I didn't have enough time. 나는 충분한 시간이 없었어. 그래서 나는 집에 가야 했어 란 뜻이죠. 자, 내려가 볼게요. 자, they got married, blank lived a happy life. 그들은 결혼을 했고, 그래서 행복하게 살았다가 맞겠죠. 혹은은 좀 이상하잖아요. 앞에가 그 결혼을 했고 행복하게 살았다. 이게 더 적절하겠죠. 그죠? 뒤로 넘어갈게요. 자, 문제 들어가 볼게. A번. You may go there. You may stay here. 너는 거기 가도 되고 너는 여기 머물러도 돼. 가도 되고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you may go there and stay there. 자, 문법적으로 맞는지 틀렸는지 보실래요? Go there 해서 동사가 있고요. And를 중심으로 이렇게 세모를 해보시면 stay란 동사가 있어요. 양쪽의 모양이 똑같죠. 제가 말씀드린 게 뭐냐면 만약에 여기에 staying이라든지 혹은 to stay 같은 게 붙으면 이거 맞아요, 틀려요? 틀렸어요. 이렇게 시험에 나온다는 거 말씀드린 거예요. 아시겠죠? 내려가 볼게요.
자, B번. New York blank Chicago and in the USA. 자, 뉴욕과 시카고는 미국에 있다 이 말인가 봐요. 자, 여기서 여기 이 빈칸을 찾을 수 있는 이 힌트는 are라는 거예요. Are라는 거는 주어가 복수일 때 가능한 거죠. 뉴욕 and 시카고가 돼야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그 책은 쉽고 재밌다. The book is 쉽고 easy 그리고 interesting 재밌다가 돼야 되겠죠. 그죠? 자, 밑으로 내려가서 오케이, 여기까지. 나머지 풀어보세요.